여보 안녕! 안녕. 오늘은 회사로 출근하는 날이 아니라 무슨 교육을 받으러 인재원에 가는 날이에요. 회사에서 대리 2년차들만 모아놓고 교육을 따로 해주는데 아마 이게 제 생각에는 대리 2년차들이 회사에서 퇴사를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래서 회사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일깨워주고 그런 교육을 해주더라고요. 택시 왔다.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모르겠어요. 대리 2년차에 퇴사하고 다른 거를 해볼까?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그렇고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저런 이유로 오늘은 출근을 하지 않고 교육을 들으러 가고 있어요. 날이 많이 쌀쌀해져서 이런 케이블 니트를 꺼내 입었고요. 이런 거는 그냥 너무 흔하게 팔아가지고 아무데나 화이트 꽈배기 니트 이런 거 치면은 잔뜩 나와요. 그리고 지난주 쇼핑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체크 반바지 입고 나왔어요. 색감이 귀엽죠? 이렇게. 그리고 신발은 초록색 컨버스 신었거든요. 척테일러. 양말은 그냥 흰색이 아니라 약간 반짝이 재질이에요. 이거 옛날에 그냥 파리 출장 갔을 때 길거리 양말 샵에서 구매했던 거예요. 양말 끝에 이렇게 살짝 돌돌 말려 내려오는 그런 느낌이 예뻐요. 오늘은 반바지에다가 조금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액세서리나 이런 데에는 최대한 힘을 뺐거든요. 너무 여기도 주렁주렁 막 여기도 패턴이 있고 이러면은 조금 어지러워 보일 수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진주 스타일 귀걸이를 매치했어요. 머리 자를 때 됐다.
안녕. 지금 이렇게 봤을 때 대낮 같죠? 사실은 퇴근 후인데 지금 밝은 터널 아니에요. 충무로 쪽에서 미팅 끝나고 남편이랑 저녁 먹고 집 들어가려고 동네로 가고 있습니다. 한남동 쪽 가서 와인 마시려다가 길이 진짜 너무 막혀가지고 우리 동네 단골집 가야 될 것 같아요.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저번 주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마틴킴 가죽 자켓 입고 나왔어요. 아, 엄청 막힌다. 동네 도착했어요. 지금 가는 곳은 저희 동네에 제가 완전 단골로 자주 가는 이탈리안 포차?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남편한테 문자 와서 야근해야 될 것 같다고 못 올 것 같다 그래서 어차피 자주 가는 데니까 콘 파스타나 해야겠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가죽 자켓에 청바지. 제가 가을에 제일 좋아하는 패션이에요. 저희 동네에 요새 힙하고 맛있는 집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서 인우식당도 그중에 하나고요. 지금 인우식당 걸어가는 길에 멀리서 찾아오시는 카페들이 있어요. 가는 길에 잠깐 보여드리면 태양커피라는 데거든요. 아인슈페너 맛집으로 유명해졌는데 여기도 멀리서 찾아오시는 그런 카페고요. 그리고 페이브라는 카페를 끼고 돌면 제가 지금 가는 인우식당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에요. 이렇게 아담한 여기는 메뉴 이름이 너무 다 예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메뉴가 한글로 되어 있어요. 근데 뜻이 다 예쁘다? 여기를 오면은 꼭 시켜 먹는 메뉴 중에 하나가 요거. 바로 옆에 정육점이 있어서 엄청 신선한 타다끼를 먹을 수 있고 파스타 2개 메뉴, 여름비. 이게 약간 피자랑 전 같은 거를 약간 퓨전으로 만든 좀 그런 요리인데 진짜 맛있어요.
오.
애매해서.
네, 저는 2층이 조금 더 불안했거든요.
그죠, 2층이라서. 근데 거기 자리가 되게 매력적이에요.
아유, 뽀얗다.
진짜 요구르트.
감사합니다. 음식 나올 때까지 오늘 입은 거 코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루꼴라라는 채소고요. 약간 와일드 루꼴라라서 이파리가 좀 얇아요. 뜨거운 파스타 들으셔가지고 덮어주시면 살짝 익으면서 향이 좀 좋아지거든요. 날치알이랑 잘 섞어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희 닭다리살 튀기듯이 구운 요리고요. 밑에 약간 매콤한 소스 들어있어요. 안쪽에 쑥 절편이랑 등심채 같이 있으니까 잘라서 찍어서 얹어 드시면.
안녕. 오늘 회사를 안 가서 JD가 제일 좋아하는 곳에 왔어요. 여기는 분당 서판교 쪽에 있는 애견 운동장? 애견 놀이터거든요. 펫파크 다독다독이라는 곳인데 저는 남편이랑 거의 주말마다 여기 JD랑 놀러 오거든요. 회사도 안 간 김에 JD 데리고 놀러 왔어요. 오늘은 지난주 쇼핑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폭신폭신한 자라 니트를 입고 왔고요. 이것도 지난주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목걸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자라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랑 같이 코디했어요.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이 귀여운 캔디 컬러의 컨버스입니다. 연보라색 양말이랑 전체적으로 tone on tone으로 입었어요. 상콤하죠?
JD 베이프 베프 헌초라는 친구. 얘는 JD 베프예요. JD는 거의 모두와 친하게 지내는데 잭러셀 테리어 특징이 자기 몸보다 되게 자기가 큰 줄 안대요. 그래서 쟤는 소형견들이랑 안 놀고 완전 무슨 대형견들이랑만 놀아. 아이고 잘 노네 잘 놀아. JD 베프 헌초예요. 서울에는 강아지가 목줄 안 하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없어서 JD가 여기만 오면은 진짜 신나게 뛰어다니거든요. 그거 보는 거 자체도 힐링이라서 거의 남편이랑 주말마다 오는 편이에요. 강아지 키우는 수박씨 있으면은 나중에 여기 한번 꼭 와보세요. 주말에 오시면은 저도 JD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패션도 마음에 들어. 오잉? 헌초 뭐해? 저. 아, 오늘 신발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옛날에 혁오 씨가 너무 즐겨 신어가지고 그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산 거거든요. 올 JD. 친구랑 사이좋게 놀아. 저 오늘 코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계속 영상에서 3주째 빈티지 샵에서 산 제품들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레더 자켓도 예전 쇼핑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빈티지샵에서 구매한 램스킨 오버사이즈 자켓이거든요. 이렇게 밝을 때에는 처음 입어봤는데 약간 푸른기가 돌아요. 네이비 톤이었어. 오버사이즈라서 허리에 이렇게 세트로 같이 되어 있던 벨트를 같이 착용해줬고요. 안에는 되게 예쁜 니트 원피스 입었거든요. 이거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네.
왜?
네?
계속 왜?
저는 돌아다니고 싶은데
친구들이 안 맞는구나.
집돌이들이.
거기 5분? 5분 걸리나? 정민이 친구 영알남이잖아.
아, 그러네. 나 이렇게 나왔는데.
아,
오늘 출근 자체를 그렇게 했어? 차 갖고 왔어?
아니?
어? 이러고 왔어?
택시 타면 얼마나 걸려요?
한 15분?
아니 근데 <laughs>
19분.
집이 어디?
지연 언니는 금호동 이사 가더니 맨날 어디서든지 15분 걸린대. <laughs> 세상 모든 곳에서 다 15분 걸린대.
맞아. 정확히. 그래서 지금도 방금 습관처럼 나온 15분에 거짓말이 돼버렸어.
15분.
무슨 금호동에서 삼성역이 아침에 15분이야.
금호동에서 삼성이 그니까 최소 30분 아니에요?
아니야, 오늘 20분 걸렸어.
오, 진짜 가깝네?
어, 어.
그러니까 지연 언니의 동네는 세상 모든 곳의 가운데 있는 것 같아.
약간 5분만 더 한 느낌인데.
그건 맞아.
15분에.
나 생각보다 괜찮아.
저희 마제 같이 산도 하나랑요.
같이 하나랑.
마제소바 두 개인데 둘 다 이걸로 해요?
어. 와, 맛있겠다. 와, 이게 이렇게 나와?
탱글탱글해.
앞접시 필요?
정민 오빠 또 혼자 해장하러 갔어.
맞아요?
걔도 많이 먹었을걸?
여기 너무 동네라 아무도 이러고 있지 않아서 초민망한 상태야. 서울대공원역까지 이러고 가야 돼. 나만 너무 순해 보이잖아.
근데 울프모간 또 갔다 하기 귀찮을걸? 그냥 들고 다녀. 뽑으라고? 어떻게든 될 거야. 잘 나온다.
모자이크 해야 되잖아.
어.
파란색만 있어.
근데 여기 입술에다 보통들 다들 이렇게 빨갛게 하는데 그렇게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